삼성이 기침을 하면 베트남 경제가 몸살을 앓는다. 단순히 비유가 아닙니다. 2025년 현재 한 기업이 국가 전체 수출액의 약 20%를 차지하고 그 나라에서 가장 일하고 싶은 직장 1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다면 이건 경제 파트너를 넘어선 무언가가 있다는 뜻이겠죠. 오늘날 베트남은 전 중국, 인도와 함께 스마트폰 글로벌 제조 허브 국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단순한 공장을 넘어 베트남을 세계 최대의 첨단 기술 거점으로 만들겠다는 이재용 회장의 폭탄 선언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글로벌 규제로 인한 4,300억 원 세금 문제와 이를 단숨에 해결한 베트남 정부의 파격적인 결단까지, 우리가 몰랐던 삼성과 베트남의 끈끈하고도 치열한 30년 스토리 지금 시작합니다. 시간을 1995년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당시 베트남은 도이머이 정책을 막 펼치기 시작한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중국 시장에만 목을 메고 있을 때 삼성은 일찌감치 베트남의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왜 베트남이었을까요? 단순히 인건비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베트남 사람들의 높은 교육 수준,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인과 닮은 근면성과 성취욕을 본 것이죠. 삼성은 호찌민의 작은 가전 공장으로 시작해 2008년 박닌성, 2013년 타이응우옌성의 거대한 스마트폰 단지를 지으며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당시 황무지였던 이곳들은 지금 베트남에서 가장 부유한 지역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삼성이 들어오고 나서 도로가 뚫리고 아파트가 세워지고 거대한 상권이 형성된 겁니다. 이것이 바로 베트남이 삼성을 고마운 이웃으로 기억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여러분, 혹시 삼성이 하노이에 지은 건물을 보신 적 있나요? 이건 그냥 오피스 빌딩이 아닙니다. 약 3천억 원을 투입해 만든 동남아시아 최대 규모의 연구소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과거의 베트남은 한국에서 설계도를 보내주면 조립만 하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이 R&D 센터에는 3,000명이 넘는 베트남 엘리트 엔지니어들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뭘 할까요? 최신 갤럭시 폰에 들어가는 AI 인공지능 기능을 최적화하고 차세대 통신망 기술도 연구합니다. 삼성이 베트남의 두뇌를 키우기 시작한 거죠. 우리는 너희를 단순한 노동자로 보지 않고 함께 미래를 설계할 파트너로 본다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이 연구소 덕분에 베트남은 저가 제조업 국가라는 꼬리표를 떼고 IT 강국으로 진입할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삼성이 베트남에서 환영받는 가장 큰 이유는 현지 중소기업들과의 동반 성장입니다. 삼성은 매년 한국의 베테랑 제조 명장들을 베트남 현지 협력사에 보냅니다. 이들은 짧게는 몇 주, 길게는 몇 달간 상주하며 공장의 불량률을 낮추고 물류 시스템을 뜯어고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삼성의 컨설팅을 받은 현지 업체들은 품질이 비약적으로 좋아집니다. 그러면 삼성뿐만 아니라 애플, 인텔 같은 다른 글로벌 기업들의 납품 업체가 될 기회도 얻게 되죠. 실제로 삼성과 협력하는 베트남 현지 1차 협력사 수는 2014년 단 4곳에서 현재 수백 곳으로 늘어났습니다. 삼성이 베트남 제조업 전체의 근육을 키워주고 있는 셈입니다. 베트남 정부 입장에서 삼성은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라 국가 산업의 수준을 끌어올려주는 최고의 스승인 셈입니다. 하지만 모든 게 순탄했던 건 아닙니다. 2025년 초 삼성과 베트남 사이에 큰 긴장감이 돌았습니다. 바로 글로벌 최저한세 때문입니다. 전 세계가 약속해서 법인세를 최소 15%는 걷기로 한 거죠. 그동안 베트남은 삼성을 붙잡기 위해 세금을 거의 안 받다시피 했는데 이 법 때문에 삼성이 갑자기 4,300억 원이라는 거액의 세금을 베트남 정부에 더 내야 할 처지가 됐습니다. 자칫하면 삼성이 세금 혜택도 없는데 다른 나라로 옮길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위기 상황이었죠. 여기서 베트남 정부의 획기적인 결단이 나옵니다. 법대로 세금은 걷되 그 돈을 투자, 지원 기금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삼성에게 돌려주기로 법을 만든 겁니다. 삼성이 베트남에 공장을 더 짓거나 기술 투자를 하면 그 돈을 보조금으로 주겠다는 거죠. 여기에 화답하듯 이재용 회장은 팜밍찐 총리를 만나 큰 선물을 약속했습니다. 베트남을 스마트폰 생산지를 넘어 세계 최대의 차세대 디스플레이 거점으로 만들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꿔 서로의 신뢰를 더 단단히 굳힌 겁니다. 삼성이 베트남에서 그리는 미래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 삼성물산은 베트남 IT 기업과 손잡고 호찌민의 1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조 3천억 원 규모의 데이터 센터를 짓기로 했습니다. 이제 스마트폰만 만드는 게 아니라 베트남의 모든 정보를 처리하는 디지털 신경망까지 삼성이 구축하겠다는 겁니다. 이는 삼성이 베트남의 디지털 전환을 주도하는 핵심 파트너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오지에 삼성 희망 학교를 세우고 교육 장비를 지원하는 사회공헌 활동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삼성을 우리 손주들을 학교에 보내주는 고마운 기업으로 기억합니다. 이런 정서적 유대감이 바로 삼성이 베트남에서 갖는 진짜 무기, 소프트 파워입니다. 삼성이 흔들리면 베트남의 GDP가 흔들리고 베트남이 규제를 풀면 삼성의 글로벌 점유율이 올라갑니다. 30년 전 우연처럼 시작된 인연은 이제 서로가 없으면 안 되는 운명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물론 베트남 입장에서는 리스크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을 아끼지 않고 나누며 마음을 얻은 삼성의 전략은 전 세계 어떤 기업도 쉽게 흉내낼 수 없는 강력한 방어벽이 되었습니다. 포스트 차이나의 주인공으로 불리는 베트남, 그리고 그 심장이 된 삼성. 이들의 동행이 10년 뒤, 20년 뒤에는 또 어떤 역사를 써 내려갈까요? 여러분은 오늘 내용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솔직한 생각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식과 돈의 흐름을 읽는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이었습니다.